우리는 요 7가지 재산 얼마나 갖고 있는 것 같아요? 부처님의 깨달음에 대한 믿음 얼마나 있어요? 예, 그 부처님께서 이제 어떤 사람들은 뭐 돈이 없어서 괴롭고, 그 배우지 못한 뭐 나쁜 부모 밑에 태어나서 막 그렇게 욕설을 듣고 뭐 그러는 게 괴롭고, 주변 사람 좋지 못한 사람들과 있기 때문에 괴롭고, 하여튼 사람들이 괴로움을 느끼는데 에도 그 사람의 그 공덕의 가보만큼 하여튼 세상 사람들이 다 괴로워하잖아요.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정말 왕자로 태어나서 정말 그 좋은 부모, 오직 부처님을 애지중지 사랑하고 보호해주는 그런 부모 밑에서 하나도 남부러울 것 없이 그런 유년기를 보냈고, 그리고 참으로 지중한 좋은 인연인 그 야소다라 공주와 공주를 아내로 맞이해서 이 부처님과 야소다라 공주는 얼마나 좋은 인연이에요. 예, 세세생생 정말 부처님께서 그 바라밀을 행할 수 있도록 그 야소다라 그 부인이 다 서포트를 해줬습니다. 부처님이 될 수 있도록. 예, 그러한 좋은 인연인 아내를 맞이했고, 그리고 아주 훌륭한 아들, 예, 세세생생 그 인연을 맺은 아주 좋은 인연인 그 아들을 그렇게 그날 그 아들이 태어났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고통스러웠어요. 예, 이 뭔가 그 깝깝한 알 수 없는 고통, 이 태어난 자는 지금 이렇게 행복하고 좋지만 다 죽는다는 거 반드시 그 사람들이 하여튼 늙고 병들어 죽는 모습을 한 번도 보지 못했는데 그 사문유관 그 성밖을 이렇게 가서 한 바퀴 도시다가 이렇게 멀쩡한 사람이 늙어서 병들어 죽는 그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 장면을 보시고 너무 충격에 빠졌습니다. 와, 이것은 정말 고통이구나. 예, 그래서 이러한 고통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어떻게 해야 될까? 이제 번민에 빠졌습니다. 어떤 그 아름다운 궁녀들이 춤을 추고 야소다라가 어떻게 행복하게 해주고 그러더라도 하나도 행복하지 않았습니다.
예, 그래서 이제 말을 타고 밤에 몰래 그 라훌라가 태어난 그날 밤 정말 또 장애가 태어났도다. 그러고는 그 성벽을 넘어서 출가하시죠. 그래서 이렇게 세상이 고통으로 뒤덮여 있는데, 그래서 이 세상은 정말 고통으로 뒤덮여 있다. 거기에서 누가 이 고통의 원인은 무엇일까? 라고 생각하는 인간이 누가 있겠어요? 이 고통의 원인은 무엇일까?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아, 안 좋은 엄마 아빠가 항상 구박하고 때리고 또 이렇게 나쁜 말 하시고 부모 잘못 만난 탓이야, 또 형제 잘못 만난 탓이야, 뭐 나라에 이렇게 좋지 않은 나라에 태어난 탓이다, 뭐 전부 100% 바깥 원인만 무엇 때문에 고통스럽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데, 이제 부처님, 대단하신 부처님께서는 이 고통의 원인이 뭘까? 예, 그것을 정말 깊이 깊이, 예, 이제 출가할 때 고통 때문에 출가하셨고, 예, 이 고통의 원인이 뭘까? 예, 그래서 이 마음에서 이 마음이, 예, 이러한 세상, 이러한 부모, 또 아내, 자식들, 이것들을 다 내가 좋아해서, 예, 그것의 본질을 몰라가지고, 예, 좋아해서 그것의 본질은 무상고 무아하고 더러운 것인데 그것을 영원하고 즐겁고 그리고 나의 부모님이고 나의 아내고 나의 아들, 딸이고 또 이 몸과 마음도 나이고 나로 깨끗한 것으로 그렇게 그 무지하게 잘못 본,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없는 것을 이렇게 잘못 본 그 지혜 없음, 예, 그것 때문에 이제 있는 것의 본질을 그대로 못 봐서 하여튼 좋아해서 이렇게 땡기고 거머쥐고 가래했어. 그 가래 때문에 모든 고통이 벌어졌구나. 이제 그것을 깨달으셨습니다. 자, 그래서 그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그 법, 예, 이 세상은 정말 고통으로 뒤덮여 있고, 예, 그 말은 예, 바깥의 세상도 그렇지만 이 몸과 마음, 요 안의 세상도 정말 고통으로 뒤덮여 있다라는 거.
요거를 이제 자각할 때 그 사람의 수행은 행복하게 되어요. 이 몸과 마음이 행복하고 그렇게 이걸 고통으로 생각 못하면 수행이 괴로워요. 이게 행복인데 이걸 행복으로 생각하면 수행은 괴로워요. 수행의 진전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몸과 마음 정말 고통으로 안가밖이 고통으로 뒤덮여 있구나. 이제 요걸 아시면 수행이 행복해요. 그 수행을 인내하면서 불굴의 정진으로 이제 수행하는 게 가능하죠. 그래서 아무튼 부처님께서 이 고통의 원인은 이 몸과 마음이 이 온 안에 이 몸과 마음이 요 자기 스스로의 온을 무지해서 무상고 무아 부정으로 보지 못하고 상나가정으로 봐서 좋아해서 집착하고, 그리고 역시 바깥에 그 물질과 정신들도 좋아해서 집착한 요 갈애, 이 갈애로 인해서 이것을 원인으로 모든 고통이 벌어졌다라는 것을 이제 그 선정과 그 위파사나의 그 팔정도의 수행으로 그것을 통찰하시게 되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요 갈애를 이제 철저히 뿌리채 이제 뽑아 버리셨죠. 이게 이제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요 이제 법, 부처님의 깨달음 내용입니다. 그래서 요것을 이제 믿는 것, 신심입니다. 그래서 요 신심이 있으면 앉아서 숨 보실 때 뭐 팔다리가 아프거나 뭐 정신적인 번뇌가 오거나 그러면 아 정말 고통이라는 성스러운 법, 정말 고통밖에 없네, 정말 고통밖에 없네 해서 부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그때 숨, 어떻게든 숨에 오면 행복입니다. 그 고통에서 벗어나요. 왜냐하면 지금 자 팔다리 아프고 마음 막 여기저기 정신없이 길들이지 않은 송아지처럼 미친 원숭이처럼 여기저기 어제 뭐 10년 전으로 내일로 10년 뒤로 왔다 갔다 시장에 갔다가 뭐 회사 갔다가 막 완전 미친 상태죠. 정말 고통이에요. 그 요거를 고통으로 생각하냐, 요거를 즐겁다고 생각하냐. 그 욕을 즐겁다 생각하면 거기에 계속 세상을 갈애하고 있는 겁니다. 세상을 갈애하고 있고 요 마음 안에 또 이 마음이 담고 기억하고 있는 그 세상 속에서 또 막 그걸 갈애하기 때문에, 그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 번뇌망상이 뭐 5초 만에 끊어지지 않고 5분, 30분, 1시간도 가는 게 가능하잖아요. 그 즐거워하고 좋아하기 때문에, 그죠? 그걸 자꾸 되씹고 그 대시버 이렇게 꺼잡아서 움켜쥐고 계속 그 가래하고 있잖아요. 그것을 재밌다라고 좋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계속 지속하는 게 가능해요. 예. 저 너무 괴로운데요. 그건 자기 생각이고, 그건 생각이고, 그때 감정은 그것을 즐거워하고 좋아하고 있습니다. 응? 그것을 적나라하게 딱 볼 수 있으면 그것을 벗어나는 게 가능해요. 정말 이렇게 어떤 망상이 떠오르는 게 괴롭다. 이제 요것도 좀 레이더망이 바르게 돼야 탁 괴로움으로 이제 느껴지는데, 그걸 너무너무 즐거움으로 무의식 레벨에서 이렇게 느꼈기 때문에 즐거움으로 느끼고 있는지도 몰라요. 예, 거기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 생각을 객관적으로 보지를 못합니다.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때 즐겁다라고 느끼면서 빠져 있지만 그게 너무 중독적이기 때문에 그걸 객관적으로 이렇게 그걸 벗어나서 못 보기 때문에 저는 즐기고 있지 않아요 라고 이제 얘기하지만, 이제 제정신으로 차츰차츰 이제 되어지면, 아, 정말 이렇게 오늘 어떤 질문자가 그 질문했더라고요. 느낌에 대한 관찰, 그리고 그 번뇌의 습성이 어떤 안 좋았던 거를 한번 탁 떠올리면서 거기에 코가 끼어져서, 아, 그것도 싫어. 그걸 괴로워하면서도 좋아한다는 그 말을 탁 이제 경행을 하면서 탁 이제 와, 어떤 싫어하는 번뇌가 탁 일어났는데 그 다음 순간 마음이 그때 탁 거기에 울컥하면서 그 싫어하는 그 마음에 다시 동요해서 그 업의 패턴이 탁 진행되려고 하는 거를 노팅 마음챙김으로 알았습니다. 그래서 아니까 멈춰지더라. 예. 근데 내가 여태까지 그걸 노팅 알아차리지 못해서 거기에 빠졌고 그 굴레를 지금 마음챙김 아니까 탁 이제 그 아로새기는 업의 굴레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통로를 발견한 것 같아요 라고 썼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맞습니다.